맞아.
응? 아, 미국 가자고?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아니라면?
우리가 우리가 아닌 게 무슨 말이야?
저들이 미국인의 경력자를 원하면 우린 그 사람을 만들어내면 되는 거야. 새로운 이미지 메이킹.
이미지 메이킹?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신뢰의 이미지. 우리에게 필요한 건 셔터가 될 인물 없으면 만들면 돼. 너무나 멋진 가공의 인물, 신비에 쌓인 그 인물, 경력이 많고 재능 있는 미국인, 우리의 사진 보여줄 단 한 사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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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아는 아 미국에 아는 사람이 있구나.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사람을 있는 것처럼 만들자고.
어?
그리고 우린 그 사람의 프랑스 지부 조수가 되는 거지.
아, 만들자고? 아니, 그게 돼?
나 모르지. 일단 이름부터 생각해보자. 뭐 미국인들이 많이 쓰는 보편적인 이름 있잖아. 뭐 톰, 어, 제임스?
아니, 제임스는 싫어.
어, 그럼 뭐 로버트, 브래드.
이름이 무슨 제임스야, 제임스는.
어...
로버트! 로버트 어때, 로버트?
미국의 전설적인 사진기자 로버트 성은?
카파. 헝가리 말로 상어라는 뜻이야. 로버트 카파.
어, 좋은데? 카파. 전설적인 사진기자 로버트 카파. <laughs>
로버트 카파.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녀.
자, 아시아, 아프리카, 중동, 아메리카, 유럽,
전 세계에 존재해.
로버트 카파. 그 사람은 아무나 만나주질 않아. <laughs> 로버트 카파. 그 사람은 오로지 사진으로 만날 뿐이야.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사람은 없어.
그 사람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어.
콧대 높은 프랑스의 편집자로 자기 발 아래 두지. 야!
포마드로 머리를 넘겨 멋들어진 양복을 입고 트렌치코트 어깨에 걸친 카메라로 세상을 담는 전설적인 인물 로버트 카파.
어이, 잘해봅시다, 로버트 카파.
잘해봅시다, 로버트 카파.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엄청 유명해진 다음에 사람들에게 직접 알리는 거야. 사실 로버트 카파는 우리 둘이었어 하고.
그럼 파리 편집자들 반응이 어떨까?
놀라 자빠지겠지.
아! <laughs> 우리에게 필요한 건
신뢰의 이미지.
우리에게 필요한 건
셔터가 될 인물 없으면 만들면 돼. 르노 공장에서의 시위!
네, 로버트 카파의 파리 지구입니다.
일 차 대전 참전자들의 추모 집회.
장당 구십 프랑은 받아야죠.
극장 앞 두 연인.
그럼요, 누구 사진인데요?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뚜루두 프랑스 개최.
사진 제공 로버트 카파.
로버트 카파, 그는 전 세계를 돌아다녀.
오늘은 백프랑, 내일은 천프랑,
더 이상 돈 걱정은 없어.
로버트 카파, 찍고 싶은 사건이 중요한 사람.
로버트 카파, 그 사람은 오로지 사진으로 만날 뿐이야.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사람은 없어.
그 사람의 정체는 아무도 알 수 없어.
그는 이제 프랑스에 만족하지 않아. 새로운 무대를 찾네.
안 그래?
무슨 일이야, 게르다?
너무 놀라지 말고 들어.
응?
신문사에서 제의가 왔어.
신문사?
우리 보고 스페인에 가달래.
스페인 내전?
전쟁터는 업계 최고만 갈 수 있어.
그렇지. 로버트 카파님이 세계 최고의 사진 기자니까! <laughs> 너무나 멋진
가문의 인물,
신비에 쌓인 그 인물, 경력이 많고 재능 있는 미국인, 우리의 사진 보여줄 단 한 사람, 로버트 카파, 로버트 카파, 로버트 카파.